자, 이렇게 소리내기 연습 집에서 태를 중심으로 연습을 해보세요. 태는 손가락을 다 뗀 것이 태죠. 태, 황, 무, 임 중. 네, 자, 이렇게 소리내기가 잘 되는 친구들은요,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곡을 연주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. 소리가 안 나는 친구들은 집에 거울 다 있죠. 거울을 보면서 내 입술의 모양이 주름이 잘 펴졌는지, 그리고 왜 소리가 안 나는지를 연구를 해서 소리가 나는 위치를, 자세를 잘 잡아서 다음 시간까지 꼭 소리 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